입니다. 우리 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이사장께 묻겠습니다.
네.
피피티 함께 볼까요? 그 중대재해가 발생하면 우리 산업안전공단에서 어, 사고 사망 속보를 홈페이지에 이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렇죠?
예, 그렇습니다.
그거 외에 추가로 뭐 그 중대재해 사고가 더 파악되면 파악된 상황을 또 추가로 또 공개하는 게 있습니까?
예, 그, 어, 저희들은 이제 수사권 또 조사권이 없고요. 중대재해가 하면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라서 어, 고용노동부를 비롯한 수사기관이 수사를 하게 되는데요. 어, 그 나중에 이제 에, 기소 과정을 거쳐서 법정 그 판단을 받게 되는데, 어, 그 과정에서 어, 아직까지 이 사고 원인이라든지 위반 변명 이런 부분들을 어, 서로 연계해서 어, 저희들한테 공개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.
예.
없어서. 예.
그래서 저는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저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서도 이렇게 산재가 발생을 하면 공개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게 그냥 통계에 불과해요. 어느 사업장에서 몇 건 발생했다. 그것도 그 산재 사고 다발 사업장에 한해서만 공개합니다. 이래 가지고서야 어, 노동자들이 어떤 사업장에서 어떤 산재가 발생하는구나라고 하는 걸 구체적으로 알기 어렵지 않습니까? 그래서 구직 정보로서도 충분하지 못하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어, 그런데 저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봐 주세요. 하나 더 넘어가 볼까요? 예. 미국 산업안전보건청은 그 사망과 재난조사를 실시했으면 그것의 구체적인 내용을 좀 요약해서 좀 상세하게 공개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걸 사십 년 동안 이렇게 해왔는데 사고 정보, 사고 원인, 사업체 위반, 사업체가 위반한 법령, 또 처벌의 내용 이런 것까지 다 공개를 해요. 근데 왜 이렇게 하냐 봤더니 오바마 정부 때 팔 년 동안 산업안전보건청을 이끌었던 데이비스 마이클스 전 청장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심각한 법 위반 사례를 자세히 설명하는 보도자료 하나가 이백십 번의 안전감독과 같은 효과를 낸다. 이게 그냥 공연한 얘기가 아니라 어, 노동경제학자 매튜 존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의 연구 결과를 구체적으로 인용한 거랍니다. 이 매튜 존슨의 연구에 따르면은 어떤 사업장에서 산업안전법을 위반했는지를 알리는 언론 보도가 나올 때마다 반경 오 킬로미터 내에 위치한 같은 업종 사업장의 법 위반 사항이 칠십삼 퍼센트 감소했대요. 그러니까 이렇게 구체적인 정보, 물론 법 위반이다 아니다를 확정한 것은 아니지만 일차적으로 초동조사한 내용이라도 구체적으로 공개하고 그것이 어떤 법에 어떻게 저촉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조금 상세하게 알리는 것만으로도 어, 주변에 경종 효과를 분명하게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 정부가 또 공단이 공개하고 있는 이 산업재해 정보가 매우 빈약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물론 법의 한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시행령상의 한계도 있고, 제가 보니까 산업안전보건법, 중대재해처벌법, 그리고 직업, 직업안정법까지 다 개정할 필요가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사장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어, 좀 전에 말씀해 주신 미국 산업안전보건청 오샤에서 저런 그 발표했다는 건 저는 뭐 동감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다만 이제 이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 환노위에서도 여러 의원님들께서 우리 공단이 어, 중대재해 원인 조사를 좀 그, 어, 고용노동부 위탁 업무로 확실하게 법에 좀 그 근거를 두고서 할 수 있도록 법안을 뭐 지금 저 상정하신 것도 알고 있습니다. 어, 이 부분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고용노동부도 전향적으로 이 부분이 이제 검토되고 있기 때문에 에, 이 법이 좀 어느 정도 개정이 되면 거기에 맞춰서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어, 단순한 그냥 그 사고 속보에서 어디 사고 났다는 정도가 아닌 여러 어, 진짜 그 앞으로 산재 예방이라든지 이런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, 다른 기업이나 어, 다른 전문가들 도움이 되는 정보 이런 것들이 어, 저희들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산재 예방 종합 포털을 구축할 예정인데 어, 그 전에라도 그런 부분들이 되면 어, 좀 적극적으로 어, 우리가 아, 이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 아, 그래서 그 전에라도 전에라도 법만 개정, 법만, 법이 개정이 되어서 되면 저희들이 고용노동부하고 협의해서 적극적으로.
이십육 년이면 너무 늦어요. 뭐 국회도 노력해야 될 바지만 제가 볼 때는 정부의 의지에 따라서는 꼭 법이 개정되지 않아도 가능해요. 이른바 등자를 해석해서. 예? 예, 그래서 적극적으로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우리 저 근로복지공단 이사장께도 하나 더 묻겠습니다.
예.
피피티 한번 또 보시죠.